오케이.
싫어. 코로나. 너네들 물건 너네들도 일로 와봐. 노트를 내가 못 갖고 왔어. 번호를 가지고 계시죠? 그 번호는 여섯 장씩 목표는 여기 있는 물건이 남으면 안 됩니다. 괜찮아요? 소품. 지금부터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물건에 자기 번호를. 아! 당첨! 당첨! 자, 선물입니다. 아, 아쉽네요. 오!
오!
가위바위보! 다시 무승부. 가위바위보! 이십오 번. 자, 일 번. 아, 이거 진주 선생님 밑에 터... 이야, 두 명입니다. 두 명. 가위바위보! 자, 번호표는 버리시고 가져가세요.
매일 올라오는 게 되게 쪼여가지고 끝까지 어쨌든 완주를 했고요. 덕분에 그러니까.
고유미 선생님을 위해서 아침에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이제 기도 제목이 생각이 나면 늘 기도하였고, 그리고 이제 주일마다 와서 고유미 선생님에게 가장 밝은 미소로 인사를 하고 이상입니다.
성경 읽을 때마다 성경책에 끼워 넣어서 같이 읽고 기도 같이 했습니다. 늘 그걸 하나 읽는데도 진짜 성경 읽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<laughs>
너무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고 편하게 앉지 마시고 지금부터
당신을 통해 내 마른 땅에 샘물나게 하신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.
일어나서 하면 어떨까요? 제가 부장에 이제 내려와서 교사로 섬기지만 너무너무 감사하게 너무 든든하게 우리 고은 선생님 또 다른 섬김팀이 그리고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너무 잘하고 있어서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. 너무 유년부가 자랑스럽고 그래서 평교사로 잘 섬기겠습니다.
당신의 삶을 존경합니다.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. 어린이들의 눈높이에서 함께 웃고 울며 동행하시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신 전영미 부장님의 사랑과 헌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부장님께서 뿌리신 믿음의 씨앗이 아이들과 교사들의 삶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로 맺히기를 소망합니다. 법환교회 유년부 교사 일도!
놀리는 거예요?
조금만 감정이 올라와도 눈물이 먼저 반응하는 감성 충만한 은사로 유년부 예배에 깊은 울림과 따뜻한 진심을 더해주셨습니다. 또 우세요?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.
일단 오!
오,
결혼을 축하드립니다.
결혼.
님께서 당신을 통해 내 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.